안녕하세요, 제넷입니다. 오늘은 연기와 대본 관련해서 전문 용어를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Stay tuned! 대본을 받으면요, 대본을 읽어보고 분석을 하는데요. 대본 분석을 script analysis라고 합니다. 오늘의 메인 단어는요, beat. Beat이 무엇인지 알려드릴 건데요. 사전적으로는 이제 박자라던가 운율이라던가 이런 표현이 더 익숙하시잖아요. 그런데 이제 대본 안에서는 beat이 무엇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어로는 the smallest unit of action in a play, film, or other forms of drama 이렇게 정의를 했는데요. 드라마나 영화, 뭐 연극을 보시면은 씬으로 나뉘어져 있잖아요. 씬 안에서 최소한의 행동의 범위들을 beat이라고 해요. Find the beat, break the beat 이러면은 이제 행동의 범위를 대본 안에서 나누라는 뜻입니다. 행동의 범위를 어떻게 나누냐? 자, 이렇게 대본을 보시면요. 인물 간의 대화가 들어가 있죠? 그러면 이 대화 안에서 인물의 감정의 변화라던가 대화를 하다가 갑자기 화제가 바뀐다던가 뭐 주제가 바뀐다던가 주어진 상황이 변한다던가 새로운 인물이 등장한다던가 이런 것들을 beat change라고 합니다. Scene work 중에 이제 연출이 자주 주는 direction 중에 하나가 I'd like to add a beat 이런 말을 자주 하는데요. 이제 그거는 배우들한테 대사에 박자를 맞춰 뭐 박자 빠르게 뭐 박자 좀 넣어 이런 게 아니라요. 대사를 칠 때 대사 사이에서 pause를 달라던가 아니면 대사 사이에 톤을 바꾼다던가 인물의 동작이라던가 행동을 좀 바꿔달라는 뜻으로 사용을 합니다. 그동안 뭐하고 지냈어요? 거의 내 생각만 하면서요. 그동안 뭐하고 지냈어요? 거의 내 생각만 하면서요. 그동안 뭐하고 지냈어요? 거의 내 생각만 하면서요? 그동안 뭐하고 지냈어요? 거의 내 생각만 하면서요? 오늘은 여기까지 알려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다른 표현법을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so much. Have a great day.